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말씀 한 절 보시겠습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어, 사도행전 일 장은 영원한 언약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은 어, 마가 다락방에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그리스도에 대해서 관련된 말씀을 주셨는데요. 그 말씀이 음, 누가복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누가복음의 핵은 그리스도, 예수님은 그리스도의 일을 하셨다, 이 말씀이시잖아요. 이걸 이제 어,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전하는 거였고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은 그 언약 붙잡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대해서 어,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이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보니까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그랬잖아요. 영적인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과 육신적인 성공과 나를 자랑하고 물질 만능 주의에 사는 게 아니라 개인주의, 그리고 뭐 세, 세, 세상 사람들이 만드는 민주주의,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일, 주님의 주의, 그리스도의 일, 그 보좌의 축복, 보좌의 능력, 그리고 보좌로부터 와지는 그 응답과 축복, 시공간을 초월하는 이삼칠의 빛을 발하는 그 응답, 보좌의 축복, 하나님 나라의 일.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 충만한 일. 이게 영원한 언약 일삼팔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 이 축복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우리들에게 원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단은 이 축복만 누리지 못하도록 일을 하는 게 무엇이냐면, 옛날에 우리가 태어날 때 마귀 자녀로 태어났잖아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내가 나의 주인이고 그리고 돈이면 다 된다는 사상, 그러니까 개인주의, 물질주의, 그러니까 그걸로 말미암아지는 각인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내 이름 석자만 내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없어요. 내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어지는 바벨탑 운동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들에게 각인되어 있어요. 아, 내 자존심만 조금만 건드려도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잖아요. 그리고 문제와 상황과 환경이 나에게 되게 힘들면 그것 때문에 언약 놓치고 말씀 놓치고 그리고 전도는 나오고 상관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함이요 또 나아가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쫓는 권세를 주기 위함이라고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하나님 말씀과 상관없이 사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고 마귀와 함께 하고, 그리고 또 나아가 전도, 절대 전도할 수 없잖아요. 귀신은 나와 함께 사는 거고.
그게 우리에게 각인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수첩에 각인이란 말씀을 주셨는데요. 어, 각인되기 위해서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 불신자 상태 여섯 가지, 열두 가지가 나에게 너, 너무 이 뭐라고 말하, 말해야 되냐. 장아찌처럼 정말 찌들어 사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나를 붙잡고 있는지 내 자존심만 건드려도 그쪽으로 바로 가고요. 운명에서 빠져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내 상처만 조금만 건드려도 바로 그쪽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영적인 상태. 말씀 흐름 타라고 말하는데 말씀 흐름과 관계없이 내가 나의 주인 되니까 어, 내가 내 인생 책임질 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내 인생 책임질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뭐라 말했냐면 태영아 때, 또 유아 유치 때, 초등부 때, 대학 청년 때 진짜 말씀이 아니면 안 되는 그걸 결론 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체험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성경 말씀을 가지고 성경 공부한다. 그러면 우리가 글자적으로 지식을 한다. 그러면 능력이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그 자체가 능력인데 그리스도 그 자체가 지혜고 그리스도 그 자체가 우리에게 행복이고 그리스도 그 자체가 우리에게 참된 안식인데 그리스도가 지식이 되는데 어떻게 우리에게 참된 안식이 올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스도가 지식인데 어떻게 그로 말미암아 능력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성경 공부 잘했다, 성경 하나 잘 알았다, 이렇게 우리는 뿌듯하게 뭘 깨달은 것처럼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보니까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졌다고 말하고 있는데 우리는 보화가 그리스도 안에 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내가 내 능력으로 내가 성공하면 돈을 많이 벌고 그 안에 모든 지혜가 있는 것처럼 세상 지식 가지고 우리가 스펙 쌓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잖아요. 특별히 우리 렘넌트들은 그렇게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낭, 어, 낭중지추라는 단어를 아십니까? 내 주머니 속에 있는 바늘은 숨기려고 해도 숨겨지지 않는다는 뜻이잖아요. 낭중지추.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리스도를 숨기려 해도 절대 숨기지 않, 못하는 거예요. 그게 각인된 거예요. 그리스도가 각인된 거. 근데 사단이 각인돼 있잖아요. 그러면 지식으로 그리스도를 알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사단이 각인돼 있기 때문에 겉으로 지식으로는 우리 그리스도 다 알아. 인생 다 끝났어. 모든 문제 다 끝났어. 창세기 삼 장 문제 다 끝났어. 근본 문제 다 끝났어. 근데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 뭐가 자꾸 자꾸 각인된 게 나타나냐. 사단이 각인된 게 자꾸 자꾸 나타나. 말은 그리스도인데 내 삶은 사단이 좋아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어디로 전달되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전달되고 우리 자녀한테 전달되고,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거 진짜 맞아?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나나 그나 비슷비슷하네. 예수 믿으나 안 믿으나 뭐 굳이 예수를 왜 믿어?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얘기할 수밖에 없고, 자녀들도 예수 믿는 우리 엄마 아빠를 보니까 그냥 뭐 내가 예수 안 믿는데 나나 비슷하네. 그럼 뭐 예수 믿을 필요 없네. 말은 안 하는데 그렇게 각인된 게 나타나면 자녀들한테 그 각인된 게 전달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각인이 얼마나 무서우냐면 정신 문제, 영적 문제, 육신 문제, 또 이 영적인 대물림에 빠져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 목사님 뭐라고 말했냐면 정신 문제 고칠 수 없다. 근데 각인된 게 바뀌어지면 고쳐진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각인된 게 얼마나 무서운지, 각인된 것으로 우리가 인생이, 삶의 방향이 바뀌어지고 각인된 것으로 우리 인생이 사라진다니까요. 어, 어떤 아이가 이렇게 말했어요. 어, 예배 빠지고 말씀 흐름 빠지고 기도 빠지면 죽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유학 가보니까 기, 교회도 없죠. 나를 지도해 줄 지도자도 없죠. 그러니까 말씀 못 따라가죠. 예배 빠지죠. 기도 안 하죠. 근데 문제는 사라진다는 거예요. 아니 내가 교회에서 그렇게 목사님한테 절대 그렇게 하면 못 살아, 안 된다, 못, 안, 안 사라진다, 못 사라진다, 멸망한다 이렇게 말, 말을 들었는데, 아니 그런데 말씀 떠나고 기도 떠나고 전도 떠나고 예배 떠나고 신앙생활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데 죽어야 되고 멸망해야 되는데 너무 잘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 말하냐면 예배 안 드려도 사라지던데요. 이렇게. 그게 저주예요. 예수님 믿지 않고 예배 안 드리는데 잘 사라진다는 게 기준이 어디에 있어요? 육신적인 거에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저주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그게 저주인지 재앙인지조차도 모르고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니까 큰일 나는 거예요. 렘넌트들. 제가 어, 다락방에 갔는데요. 어떤 렘넌트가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목사님, 그 다락방 수요일 날 하는데 목사님 저는 수요일만 기다려줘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그랬더니 수요일 날 너무 은혜가 되기 때문에 수요일만 기다려줘요. 그래서 아 진짜 하나님의 은혜네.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이제 차, 차를 타고 이렇게 그 아이가 가야 할 이제 지하철역에서 내려주는데 차 타고 가는 중에 이제 음, 다섯 명이 이렇게 모이는 다락방인데요. 그 아이는 저희 교회 다니는 아이가 아니었는데 오는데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저희 교회가 아, 탈다락이에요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날 제가 <laughs> 메시지하면서 탈다락에 대해서 엄청 말을 많이 했어요. 우리가 다락방 한다 안 한다가 문제가 아니라 다락방을 안 한다 그러면 성경에 나와 있는 사도행전의 응답을 누리지 못한다 이 말인데, 그러면 처음 시작은 잘 모르겠지만 아주 작은 거, 생각도 작은 거, 또 말씀도 작은 거, 그리고 예배도 아주 작은 부분에서 시작이 되지만 끝은 어마어마하게 큰 차이가 난다. 말씀 흐름도 탈 수 없고 하나님의 언약과 관계없이 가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큰 차이가 난다. 이제 제가 그 아이한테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그 아이가 차 타고 오면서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저희 교회가 탈다락했어요. 근데 저는 탈다락 안 했어요. 하지만 교회는 그냥 나가고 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근데 걔가 이제 저희는 다락방 할 때 말씀 포럼 하거든요. 근데 그 말씀 포럼을 강단을 가지고 말씀 포럼 하거든요. 근데 그 아이 말씀 포럼이 조금 너무 기존 교회 같은 색깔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하고 우리 교회 다니는 렘넌트하고 다락방 끝나고 그 전에 전에 야, 말씀이 좀 다락방 메시지 같지 않지 않냐? 제가 이제 그 아이 데려다 주면서 그랬더니 맞아요 목사님. 그냥 목사님 말씀이 그런 건지 그 렘넌트가 그렇게 잡, 붙잡았는지 그건 잘 모르지만 말씀의 색깔이 좀 이상하긴 해요 이랬거든요. 근데 그 다음 주에도 그 다음 주에도 막 그렇게 말씀이 좀 그래서 근데 그 아이가 뭐라 했냐면 목사님 제가 기도하고 있는 아이 두 명 데리고 올게요 이렇게 얘기하길래 다락방 맞네 이랬거든요. <laughs> 왜냐면 다락방 하는 아이들이 전도를 하니까 다락방 많다 막 이렇게 말했는데 그 다음 주에 걔가 요번 주에 차를 타고 오는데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저희 교회가 탈다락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 마음이 이제 너무 이렇게 뭐라 말했는가 너무 그 아이가 귀하고 참 어른들 잘못 때문에 제가 너무 그거 들으면서 회개했어요. 어른들 잘못 때문에 렘넌트들이 저렇게 마음 아픈 상태에 아, 진짜 언약이 렘넌트들한테 정확하게 전달이 돼야 되는데 어른들 때문에 그 아이, 내가 그 아이한테 너무 미안한 거예요. 내가 탈다락한 교회를 말해서가 아니라 어른된 내가 우리 렘넌트들한테 정확한 언약을 전달하지 않는다면 미래는 보장되지 않았잖아요. 미래는 저주와 재앙 가운데 사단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는데 그 아이를 보면서 제가 너무 미안한 거예요. 진짜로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아이한테 그랬어요. 내가 너를 위해서 진짜 기도할게. 너는 진짜 언약 붙잡아라. 언약이 다다. 언약 아니면 큰일 난다. 저주 재앙을 막을 수 없고 사단을 이길 수 없다. 내가 그랬더니 목사님 알겠어요. 제가 정말 언약만 붙잡을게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물론 사단이 하는 일인데 어른들은 정말 언약, 언약적인 한을 가지고 우리 렘넌트 키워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사단이 우리 렘넌트들 다 끌고 가잖아요. 성공해놓고 멸망시킨단 말이에요. 성공해놓고 세상 것이 좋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우리 렘넌트들, 성공하고 그, 그 성공한 그 위의 성공을 가지고 성공한 사람들을 복음으로 치유하고 복음으로 인도해 가야 되는데 렘넌트들이 시달리고 렘넌트들이 언약을 놓친다면 미래는 진짜 보장받을 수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렘넌트들을 생각하고 다른 말 하지 말고 정말 복음만 전하고 정말 언약만 전달하고 어, 각인된 거 열두 가지 가지고 사단인 모든 사람들을 다 각인시켜놨잖아요. 그러니까 삼 단체가 일어나고 종교단체가 일어나서 명상운동이 다다고 말하고 시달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 종교도 아니잖아요. 개인 개인이 내 방에서 명상하면 되잖아요. 대표적인 인물이 스티브 잡스였잖아요. 그냥 명상하면 사단이 갖다주는 지혜로 세상을 최고가 될 수 있는, 그냥 정말 세상을 이끌 수 있는 그런 성공, 아, 주님 진짜 그 모든 것들이 사단이 가지고 사람들을 영향을 주니까 모든 사람이 그게 맞다라고 얘기하고 명상운동 할 수밖에 없고, 명상하면 일단 어, 뭔가가 이렇게 와지니까 귀신이 와서 가짜 안식을 주니까 그렇게 사람들은 다 끌려가고 있는 지금 현재 시간표이잖아요. 이때 우리는 무엇 가지고 아이들한테 전달해야 되냐? 어, 우리 각인을 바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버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 일 집중하고 십 일 집중하고 그리고 매일 주일날 정시기도 이십사, 이십오 영혼 속에서 집중하는 시간 무엇으로 집중하느냐? 다른 거 집중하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진짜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 영원한 언약 붙잡고 집중할 때에 하나님은 마가다락방의 응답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마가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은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그리고 안디옥 그 축복을 누리는 자인 것입니다. 우리 이번 주 강단 말씀처럼 복음에 완전 결론한 자들이 흩어져서 그 스데반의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교회를 하나님 세운 게 안디옥 교회잖아요. 생명도 두렵지 않고 생명도 아깝지 않았어요. 다윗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하나도 없다고 고백한 것처럼 다윗이 그때 그 고백한 게 죽음 앞에서 그 고백을 한 것이잖아요. 사울, 사울한테 쫓겨다니면서. 근데 다윗은 무엇을 알았냐면 죽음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복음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복음이 모든 것이라는 결론을 낸 렘넌트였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동일하게 복음이면 전부 다다. 복음만이 전부 다인 것에 우리는 증인이 되는 그 축복을 우리 강단을 통하여서 말씀하신 것처럼 안디옥 교회에 흩어진 자들이 모여서 하나님이 그들을 통하여서 세운 교회가 안디옥 교회인데 안디옥 교회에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무엇이었냐면 세계복음화였어요. 선교였고 그들을 통하여서 마가다락방의 그 율법 가지고는 안 되기 때문에 새로운 시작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사 파송도 하고 선교의 일을 하기 위해서 안디옥 교회를 세운 것처럼 우리가 각인된 게 무너지고 열두 가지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 보니까 사단의 견고한 진이 무너지는 거는 다른 것으로는 안 돼요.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각인되는 그 집중의 시간, 그 시간을 가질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일을 하시는데 그 일이 무엇이냐면 렘넌트 살리는 것입니다. 렘넌트에게 언약이 전달되는 것입니다. 렘넌트를 통하여서 이삼, 삼, 오천 종족 살리는 것입니다. 렘넌트를 통하여서 많은 많은 렘넌트가 필요한 것 같고 많은 사람들이 필요한 것 같지만 일곱 재앙을 막는 그 축복의 렘넌트는 한 명이 필요했어요. 그러면 그 한 명이 내가 되면 되는 것입니다. 너, 너, 너가 해라, 네가 해라 아니라 내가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한 사람 필요한 그 한 사람이 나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만 있으면 돼요. 여러분들이 언약 가지고 여러분들 자녀에게 아니면 우리 교회 안에 아니면 어, 내 주변에 있는 렘넌트에게 그거 전달하면 돼요. 언약, 영원한 언약 일삼팔 전달하면 돼요. 그게 우리의 사명이고 그게 우리의 소명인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원하는 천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그 일을 하나님은 반드시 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고 말씀은 반드시 하나님은 이룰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못하는 게 있어요. 거짓말을 못하세요. 그래서 말씀 붙잡은 여러분 통해서 그 일을 하실 건데 아, 이 일을 우리는 문화로 운동을 하셔야 돼요. 어, 뭐 문화운동 그러니까 뭐 어, 헐리우드에서 나오는 뭐 연예인들, 영화, 음악 이게 아니라 우리는 복음 운동으로 문화를 바꿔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의 일, 그리고 성령 충만. 그래서 어, 오순절, 유월절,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복음으로 문화를 바꿔야 돼요. 이 흑암 문화를 복음 문화로 완전히 바꿔야 돼요. 근데 여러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한 사람 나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흥의 시작은 나로부터 시작한다고 우리 찬양이 있는 것처럼 나로부터, 나로부터 이 열두 가지에서 각인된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는 사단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그리스도의 망대, 하나님의 망대, 빛의 망대, 그게 나로부터 시작되면 그게 빛이기 때문에 전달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화운동이 그렇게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로 어, 문화가 바뀌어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절대 망대로 우리를 먼저 세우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갈보리산에서 우리 인생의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다 끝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다 끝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끝이에요, 끝. 내가 나의 주인 아니라니까요. 주님이 나의 주인이에요. 근데 그분은 창조주세요. 내 생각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고요. 내 자녀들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고 내 주변의 환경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근데 왜 안 바꾸냐? 이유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나한테 문제가 오냐? 내 안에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주인된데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은 복음의 능력을 확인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문제 네가 해결할 거 아니야. 내가 해결할 걸. 그래서 그 주님이 해결한 거 가지고 우리는 증거 가지고 증인되는 것입니다. 어, 이단, 저는 이단인 거 하나도 문제가 되지 않거든요. 근데 얘기를 들어보면, 간간히 얘기를 들어보면 이단인 거에 대해서 되게 이렇게 뭐라 말합니까? 아쉬워하고 빨리 다락방 이단 풀렸으면 좋겠다고 이런 얘기를 많이 종종 제가 듣거든요. 어, 제가 어느 대학교에서 렘넌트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요. 막 엄청 이렇게 렘넌트 운동이 일어났어요. 그냥 그냥 한두 명 영접 운동이 아니라 이렇게 운동처럼 일어났단 말이에요. 열매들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로 많은 렘넌트들이 등, 어, 어, 등록을 하고 이렇게 대학부에 왔었거든요. 근데 그 시작이 누구였냐면 한 사람 렘넌트였어요. 한 사람 제자였어요. 근데 이 아이가 다락방 운동하고 전도 운동을 하니까 사단이 가만 놔두지 않는 거예요. 그 첫 번째가 뭐였냐면 기존 교회 선배가 와서 걔한테 말했냐면 너 복음 전하지 마. 다락방 이단인 거 내가 다 알고 있는데 어디서 학교에서 다락방 말을 해. 너 예수 얘기하지 마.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우리 렘넌트는 다른 데 가서 쪼들이잖아요. 쪼그라들잖아요. 아 맞아. 우리 다락방 이단이야. 막 이러면서 약간 이렇게 움츠리잖아요. 근데 얘는 그렇지 않았어요. 당당하게. 형 이단이 뭔데요? <laughs> 그렇게 말했어요. 형 이단이 뭔데요? 이단은 뭐, 뭐가 이단이냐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말하지 않고 다른 거 말하는 게 이단이에요. 다락방은 예수는 그리스도 그것만 말하는데 무슨 이단이에요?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아이한테 진짜 잘했다. 너 진짜 하나님의 은혜고 성령의 역사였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근데 그 학교에서 세 명의 선배들이 엄청나게 사단짓을 하는 거예요. 걔가 밥 먹으면 와서 어, 소세지 갖다 막 탁 던져버리고, 걔가 지나가면 기분 나쁘게 툭툭 치고 머리에 툭 건들고, 아, 왜 그러지? 정말 기분이 엄청 나빠도 그래 그 형들도 복음이 필요한 거 꾹꾹 참았대요. 근데 엄청 이렇게 까는 거예요. 다른 애들한테 이 아이 말할 때도 가이고 놀지 말라고 막 이렇게 뭐, 뭡니까? 왕따시키고. 그러던 어느 날 그 세 사람 형 중에 한 사람이 우리 렘넌트한테 상담하고 싶다고 이렇게 전화가 왔더래요. 그래서 그 형을 만났는데 그 형이 가장 힘든 부분을 우리 렘넌트한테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한 거예요. 우리 렘넌트가. 형, 그 문제는 왜 그렇게 된 줄 아냐고 그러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 핍박한 형이 복음을 듣고 영접을 한 거예요. 그리고 <coughs> 개인 다락방을 문을 열고 제가 가는 다락방에 그 아이를 초대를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형이 성경이 궁금하다고 그렇게 얘기해서 우리 렘넌트가 성경책을 선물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멋지게 어, 그 뭐라고 합니까? 야구에서 어, 구 회 말에 홈런을 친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 하나님 자녀를 그냥 놔두지 않아요. 절대 사단한테 빼앗기지 않아요. 우리는 자꾸 이단이니까, 사람들은 그렇게 보니까 우리는 자꾸 사단한테 속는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절대 여러분들을 사단의 손에 넘기지 않아요. 언약만 놓치게 사단이 우리를 자꾸 속이는 것이에요. 속지만 않으면 반드시 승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속지 마세요. 근데 그 아이를 하나님은 강대국 복음화를 위해서 지금 준비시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 안 속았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안디옥 교회에 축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그 일은 일어나요. 여러분들이 말씀만 붙잡고 있으면 반드시 세계복음화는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기업으로 하나님이 일곱, 일곱 망대, 나의 망대를 일곱 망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일곱, 일곱 가지 망대, 칠 망대 아시잖아요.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어서 말씀과 기도와 전도와 또 현장과 전도와 선교의 흐름, 그리고 한 나라를 살리는 흐름, 그리고 내가 어디에 있는지 그 포인트를 찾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보좌의 망대, 보좌의 축복, 하나님의 나라의 일, 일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음, 그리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그리고 이 장 칠 절, 이 장 십팔 절 에덴의 축복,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을 초월하는 이삼칠의 빛을 발하는 전무후무한, 나는 전무후무하고 내가 섬기는 교회가 전무후무하고 현장이 전무후무하고 내 업이 전무후무, 삼시대인 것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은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우리는 내 힘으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공중 권세 잡은 자를 우리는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의 주인 되기 때문에 우리 십이 대 알표 미리는, 미래는 미리 보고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계복음화 할 수 있도록 삼뜰 치유 이삼칠 치유 Remnant Summit, 이게 우리 일곱 망대, 그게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축복을 누리실 때 우리는 삼 집중의 축복을 누리고, 어, 우리의 기준은 이삼칠 오천 종족이고, 어, 우리는 Remnant 티씨케이를 살리는 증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무엇 때문에, 무엇으로 각인돼 있느냐가 가장 중요해요. 진짜 영원한 언약으로 각인돼 있으면 사단의 견고한 진이 빛의 망대, 하나님의 망대, 어, 그리스도의 망대로 말미암아 이 사단의 망대가 무너지고 각인이 바뀌어지면 어, 우리에게 있는 영적 문제, 상처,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 모든 것들이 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되는 것입니다. 치유되고 응답되고. 그래서 우리가 먼저 각인되는, 그리스도 각인되는 사십 일에 집중하는, 삶 집중에 집중하는 그 응답과 축복을 여러분들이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교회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우리 이다 목사님, 그리고 우리 김경애 사모님, 그리고 우리 이정훈 장로님, 전도협회를 두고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응답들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어, 나로 말미암아 우리 이번 주 말씀하신 것처럼 내 관계된 사람들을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게 가까운 게 이삼칠이니까 막 이렇게 그게 아니고 내 주변에 있는 게 땅끝이고 내 주변에 있는 게 이삼칠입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두고 중보기도, 복음 들은 사람은 그분을 통하여서 또 다른 복음이 증거되기를 기도하시고, 또 복음을 듣지 않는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명단을 놓고 중보기도 하는 시간을 가지시고, 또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어, 그리고 아, 우리 교회 교역자, 중직자, 렘넌트 두고 기도해 주시고, 아, 여러분들이 가지고 온 기도 놓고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어, 그 중국 기도, 중국 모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안디옥 교회 응답으로 첫 열매가 맺어진 것 같습니다. 그 이삼칠 중국인 우리 교회 안에 와 있는 이삼칠 모임, 그걸 두고도 여러분들이 함께 지속될 수 있도록 그분들을 통하여서 정말 중국이 살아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가져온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마무리 지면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